착한 안전 습관으로 우리의 행복을 지켜요. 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
안전수칙 착착 지켜요. 안전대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생활 속 위험 요소는 언제든 안전신문고에 알려요. 착한 안전습관 뒷좌석 안전띠도 잊지 말아요. 착한 안전습관 한 번 더 살펴보고 확인하는 습관 우리 행복 지켜요.
경상도 남자들과 안전습관 단디 지킵시다.
우리 함께 지켜요.
안전수칙 짝짝 지켜요. 안전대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생활 속 위험 요소는 언제든 안전신문고에 알려요. 착한 안전습관 뒷좌석 안전띠도 잊지 말아요. 착한 안전습관 한 번 더 살펴보고 확인하는 습관 우리 행복 지켜요.
착한 안전습관으로 우리 행복을 지켜요.
우리 함께 지켜요.
불이 났을 때 엘리베이터 no, 계단 yes! 안전벨트 꼭 매세요. 전화기 사용 후 플러그 꽂기.
와, 자전거 타야지. 그러면 안 돼. 안전모를 착용해야지.
안전모를 꼭 착용하세요.
안전모를 착용하세요.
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 안전수칙 착착 지켜요. 안전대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생활 속 위험 요소는 언제든 안전신문고에 알려요. 착한 안전습관 혼자서 안전이도 잊지 말아요. 착한 안전습관 한 번 더 살펴보고 확인하는 습관, 우리 행복 지켜요.
대원들은 들어라. 드디어 우리에게 임무가 부여됐다. 지금 당장 안전신고송을 전파하라. 이상. 아이. 자, 지금부터 출발!
기초안전수칙 지켜요. 자전거, 이륜차 안전모는 꼭 써야 해요. 생활 속 위험 요소는 언제든 안전신문고에 알려요. 착한 안전습관, 작업장 정리정돈 잊지 말아요. 착한 안전습관, 한 번 더 살펴보고 확인하는 습관, 우리 행복 지켜요.
감사합니다.
착한 안전 습관으로 우리의 행복을 지켜요. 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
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
알면 쉬운 생활 속 안전수칙. 초록불에도 달려오는 차가 없는지, 불안전한 공구는 사용금지. 작은 것부터 지켜나가요 하나씩. 다시 보고 돌아보고 점검하는 습관, 함께 높여요 우리의 행복수칙. 행복을 지켜주는 안전수칙. 하나 둘 셋, Let's go!
하나, 둘, 셋, go! 안전수칙 착착 지켜요. 안전대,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생활 속 위험 요소는 언제든 안전신문고에 알려요. 착한 안전습관, 뒷좌석 안전띠도 잊지 말아요. 착한 안전습관, 한 번 더 살펴보고 확인하는 습관, 우리 행복 지켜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착한 안전 습관으로 우리의 행복을 지켜요. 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 안전수칙 착착 지켜요. 안전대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생활 속 위험 요소는 언제든 안전신문고에 알려요. Oh baby, 착한 안전 습관으로 우리 행복을 지켜요. 베이비, 소중한 가족을 지킬 수 있도록 실천해봐요. 좌우 주위를 살피고 모두 안전벨트 매고 난폭 운전은 안 된다고. 안전수칙을 지킨다면, 우리 모두 지킨다면 안전한 세상. 착한 안전 습관, 뒷좌석 안전띠도 잊지 말아요. 착한 안전 습관, 한 번 더 살펴보고 확인하는 습관, 우리 행복 지켜요.
엄마의 마음으로 보면, 남편의 마음으로 보면, 아이의 마음으로 보면 세상에는 눈으로 보지 못한 더 많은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찾아서 안전신고해주세요. 더 많이 참여하고, 더 잘 살펴보고, 더 빨리 개선해서 우리 곁에 있는 아주 작은 위험까지 관리하면 안전은 성장으로 이어지고 성장은 안전으로 돌아옵니다. 안전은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국민 모두가 참여하는 안전대진단으로 안전 대한민국으로. 내일의 성장은 오늘의 안전에서 시작됩니다.